그런가 하면 스위트홈 시리즈의 메인 캐릭터로서 국내외에 두터운 팬덤을 만들었던 송강 씨.
너무 실감이 됐고요.
예.
그때 당시에 되게 상위권 랭크에 많이 올라갔었잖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어, 이번에 덕분에 더 열심히 더 파이팅하게 해준 원동력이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있습니다.
맞아요.
파격적인 장르물로 글로벌 팬들을 만들긴 했지만 사실 그 이전에는 다양한 멜로물을 통해 얼굴 천재라 불리며 자신의 화려한 비주얼을 자랑하기도 했는데요.
송강 씨도 이제 거울이나 이런 걸 보면서 '어, 완벽한데?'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나요?
초반에 제가 <laughs> 이제 어, 다이어트를 많이 해가지고 어, 그때는 이제 붓기가 많이 없잖아요.
<laughs> 아, 그때 네.
그래서.
고때 한번 살짝 해 봤다.
그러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나라의 부름을 받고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입대한 그는
처음부터 지금까지 난 너였어. 언제나 난 네 안에 있었다고. 또 다른데.
내가 보고 싶었나 봐.
이도현 씨와 마찬가지로 군 복무 중에도 스위트홈 시즌 쓰리를 공개하는 한편
민경대대 동무들! 탈주범이 둘씩이나 발생하였다.
구교환, 이제훈 씨 주연의 영화 탈주에도 특별 출연으로 등장해 공백기를 최소화시켰었죠. 그리고 마침내 지난 시월 전역 후 팬들 곁으로 돌아온 송강 씨. 그는 차기작으로 선택한 드라마 포핸즈에서 피아노 수재 강비오를 연기, 섬세하면서도 날선 매력을 지닌 캐릭터를 보여줄 예정이라고 합니다.